리서치 리포트의 핵심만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한미약품 LAPSCOVERY기술 적용된 첫 신약 FDA 승인 획득입니다. 한미약품의 독자 기술인 LAPSCOVERY가 적용된 호중구감소증 치료 신약이 미국 식품의약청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호중구는 주로 골수에서 생성되는 백혈구의 일종입니다. 이번에 승인받은 신약은 롤베돈이며 LAPSCOVERY 기술을 활용해 약효 지속 시간을 늘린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승인으로 한미약품의 바이오플랜트 공장은 향후 LAPSCOVERY 기술이 적용된 파이프라인을 활용해 임상용은 물론 상업용 제품까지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호중구감소증 치료제 시장은 암젠의 뉴라스타가 높은 선호도를 유지하고 있어 후발주자인 롤베돈이 한미약품의 매출 성장에 기여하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번 FDA 승인으로 롤베돈의 가치를 2,390억 원으로 변경합니다. 이에 따라 한미약품의 목표 주가도 36만 원으로 상향하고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